자, 337번 문제. 자, 사다리꼴 이차함수랑 여기 x축 안쪽에서 지금 내접하고 있는 사다리꼴인데 여기 x 절편 부분은 지나고 여기는 이제 임의의 점이 있을 거야. 어딘지 모르는 상황이야. 그래서 이 사다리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그럼 일단 여기는 3이고 여기는 마사면 일단 먹고 들어가야 되고 당연히 우리가 여기 미지수 둬야 될 거야. 그래서 미지수 a라고 하나 둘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y 눈금 보일 거야. 이거. 여기 y 눈금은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9 빼기 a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런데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는 마이너스 a를 거야. 대칭성에 의해서. 자, 그럼 사다리꼴 넓이 구합시다. 자, 아랫변 길이 6, 윗변 길이 2a에다가 높이 이거지. 나누기 2. 자, 이게 사다리꼴 넓이다. 2분의 1은 여기 분배하면 좀 편하겠네. 그럼 a 더하기 3에 9 빼기 a 제곱 이렇게 돼 있다는 거지. 자, 이게 사다리꼴 넓이다. 됐지? 얘의 최대값 물어봤다. 그러면 얘를 그래프를 그려야지 최대값을 구할 수 있지. 그러면 얘를 그릴게. 그럼 이걸 그리려면 미분해야 되겠네. 미분할게. 앞에 거 미분한 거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한 거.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한 거. 마이너스 2a. 자, 그래서 9 빼기 a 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6a. 자, 능력 방정식 풀어야 되거든. 마이너스 3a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a 플러스 9 능력 방정식 풉시다. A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은 0, 3, 1 되고 마이너스는 여기 붙이면 되겠지. 자, 그래서 a 값은 1이랑 마3이랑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릴게. 3차함수고 최고차항계수 음수네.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가 마3이고 여기가 1이겠네. 근데 a는 내가 지금 여기 0과 3 사이에서 잡았다, 이거. 자, 서술형이라면 제한된 범위 적어줘야 됩니다. 안 되면 감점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기가 0이 위치하고 3이라는 애가 대충 여기쯤 위치한다 치자. 여기에서부터 이렇게까지 해석해달라는 내용이다라는 거, 이 그래프를. 됐니? 자, 참고로 극대가 최대입니다, 활용에서는. 그래서 서술형이 아닌 이상 그냥 극대 구해서 최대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딱 봐도 1일 때가 가장 큰 함수값을 가지겠지. 여기 1 넣으면 최대의 값이 나오겠네. 물론 그때의 a 값은 1일 거고. 됐지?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1 넣을게. 4 곱하기, 자, 1 넣으니까 8 해서 4, 8, 30이네. 자, 이게 답이다. 됐나?